자, 요거 출발 일단 만 출발합니다. 만. 자, 2만, 3만 갑니다. 3만, 3만, 3만. 기타 가는 거예요. 기타 3만, 3만, 3만.
3만.
괴목자대 올라와 있어요. 괴목자대에. 그리고 자연석은 확실합니다. 자, 이거 좋네. 자, 이거 출발. 자, 만 나오자. 2만 갑니다. 자, 3만 갑니다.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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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좀 전에 요 자전거 뭐냐면 선수용이에요. 그래서 전진뿐이 안 됩니다. 이게 뒤로 돌질 않아요. 보통 자전거들은 이래 뒤로 자기가 편하게 쉴 때는 뒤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얘는 안 돼요. 무조건 전진뿐이 안 됩니다.
이게 전진뿐이 안 돼, 형.
돌려봐야지. 또 만지면 또 10,000원이니까 안 만져.
여봐요. 이게 전진뿐이 무조건 안 돼. 자, 이거 출발 10,000원 갑니다, 만. 자, 예? 자, 3만 계세요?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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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지금 나오다가 안 나오다. 자, 열받다, 이거 제가.
됐어?
25,000. 자, 우리 저기, 한복판 형님. 자, 이건 제 거예요. 2만에, 자, 가져.
저는 잘 몰라요. 잘 된다 그랬어요.
아이, 이상 없습니다. 자, 요거 있죠? 주목나무예요, 주목나무. 주목나무로 돼 있는, 자, 요 뿌리공예인데, 하여간, 이렇게 용을 아주 멋지게 나와 있어요. 요 작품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승단이, 자, 30 출발합니다. 30. 30. 30. 30. 자, 30 계세요? 자, 우리 저, 예? 주목나무. 3만. 3만. 자, 25,000. 자, 3만 계세요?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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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5,000원에 맨 뒤에 형님. 2만. 자, 3만 계세요? 3만. 3만. 자, 3만에 바로 갈게요. 자, 4만 계세요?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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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자, 3만에. 에이, 이거는 손해났다. 아니. 3만에 석교당. 이 나팔꽃이 피듯이 이렇게 아주, 제대로 썩었습니다. 5만. 형, 5만. 5만에. 아리스 형님은 이 악기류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잘, 이렇게 판매를 잘 하시고, 요거 아주 너무 좋아요. 자, 요 출발! 쉽게 가보겠습니다. 자, 난타북이 아니고, 뭐, 장구식으로 우리나라 풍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야?
근데 여기에 보면 태극도 안이 들어가 있어. 아까도 우리 손님들도 앉아가지고 딱 이걸 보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20대, 여기서 여기까지는 10대. 아, 10대, 10대. 얼굴이 10대잖아요. 아니, 어디서 이런 70대 할머니 얼굴. 아유, 진짜. 자, 이 브론즈 작품인데 안에 석고가 들어있거나 이렇질 않아요. 예, 무게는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 안에 석고가 들어있으면 무겁잖아요. 근데 석고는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 브론즈 작품으로 가볼게요. 자, 상승단이 30부터 출발합니다.
이것도 배로 물어줘요?
그럼요. 자, 30 출발합니다.
30.
자, 60. 놓치지 마세요. 놓치지 마. 이거 놓치시면 또 후회 심하게 합니다. 자, 60. 60.
참고로 본인이 생각하시는 금액은 80이에요. 80. 거의 다 나왔어. 자, 60. 60. 유 회장님 오셨어요? 회장님 이거 좀 봐줘요. 60.
회장님 오십시오. 아, 여기 좀 보세요.
60. 작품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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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만에, 자, 우리 석균. 자, 요거 정말 좋네.
잔디깎기 어디로?
이거 앞에 장원.
장원 사장이면.
자, 이 아코디언 가보겠습니다. 24 베이스로 되어 있고요. 자, 버튼이나 요런 키, 건반들이 다 완벽하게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현대거네. 메이커는 현대거. 자, 이거 출발. 자, 2만 출발합니다. 자, 4만 갑니다. 15,000. 자, 15,000, 15,000, 세 분. 자, 2만. 자, 2만 또 두 분. 자, 25,000. 25,000. 자, 25,000에. 자, 여기. 자, 3만. 3만. 2만이 두 분이세요. 자, 저렇게. 자, 25,000. 자, 25,000에. 자, 이쪽으로 갑니다. 양보하세요. 좀, 예. 자, 우리 고갤러리 사장님 지금 긴장해 계시는 거 봤죠? 예. 저 어디로 하나 굴러 내려갔는데? 자, 요거 일과. 자, 만 갑니다, 만. 자, 만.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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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 자, 15,000에.
2만.
자, 예, 3만 갑니다, 3만. 3만. 지금도 다 못 꺼내서 한참 더 꺼내야 돼, 아직.
한 2시간 더 꺼내야 돼.
자, 3만. 3만. 25,000.
야, 이거 영화에 나오는
25,000. 25,000. 자, 그러면 뭐 가공을 한 이후에 요 작품 활동하시는 분이 아마 여기 각을 했어요. 각을 요렇게 떠가지고 요런 각을 해놨습니다. 그래, 여기 보시면 뭐 대정 임성 초춘이라고 돼 있고, 길천 용병도, 용병도라고 이렇게 명문이 돼 있는데, 그대로 살아있네. 예. 자, 요거 드리고. 자, 요거는 재떨이 일괄. 세 개까지 다 드려요. 자, 그럼 만 갑니다, 만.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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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 자, 2만, 2만. 자, 15,000원 바로 갑니다.
3만. 3만. 마삭조리. 3만. 3만 안 계세요? 똥 마삭하네요. 윷놀이. 만. 저기 스님 낙찰. 밖에서 활동이 돼요. 3만 출발합니다. 이건 곡도 이렇게 잘 들어갔어요. 3만? 예. 4만. 4만. 철살 감았다 끓는 거예요. 철살 감았다 끓여갖고 고정이 됐어요, 수영이. 자, 3만 출발합니다. 3만.
후회 안 하겠어요?
어?
3만.
3만 여러분인데? 5만.
3만이면 나도 들어.
예, 7. 5만 원 한다. 5만. 5만. 이랬어요. 5만 계세요? 예쁜데. 이것도 활동됩니다, 무릎은. 5만 원. 10만. 아니, 잘 잡혀 있어. 아니, 웃지 마. 웃으려면 절로 가. 돌매진 것 같다. 웃는 사람 한 대씩 이게.
그러니까.
<laughs> 저렇게 슬퍼 없이 웃어. 울어, 그래, 울어. <laughs>
그지? 내가 지난번에 저렇게 웃는 바람에 아주 죽는 줄 알았잖아.
10만. 고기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10만.
흔들어라 이거야.
10만 계세요. 아니, 고기 잘 들어갔잖아요. 철살 감았다 끓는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10만 계세요. 아, 감상을 더 해줘야 되나? 10.
해봐요, 이거.
10만 갑니다.
좀 전에 나간 것보다 이게 훨씬 좋은 거야. 내가.
이 철사 감았다 다 끓는 겁니다. 25요? 아, 사장님, 이거. 아, 이건 뭐 그런데. 22! 그냥 드려. 22. 15, 오늘 또 작살나무를 안 갖고 왔네. 작살 내키는 건데, 아주. 자, 이렇게 돌을 잘 끌어안았어요. 15.
15, 아니, 저 어디 안 보인댔지. 배 사장님 보여요? 15. 대답했으면 또 15 한번 해주던지 좀. 15. 아, 13. 13. 13. 안 계시면 괜찮을게요. 뜯어 갖고 왔어요. 저 뒤에도 보여줘야지. 야, 현해요. 이래 굵고. 만 갈게요. 예? 얼마? 자동이 오토매틱이 20, 20, 30, 30, 30 해도 사실 못 드려요, 이건.
줄까봐 겁나서 그래요.
30,
30. 아, 줄까봐 겁나나.
35, 35, 이제 10%씩 올라갈게. 33, 33, 뒤에도 33. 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33, 5만, 5만. 사장님, 아, 이것도 월동돼. 10만. 잘 길렀어요, 진짜. 신발도 이렇게 좋고. 10만. 10만. 자, 이거 보세요. 자, 뒤에도 10만 계세요. 아니, 좀 이따 싫어요, 사장님. 아, 벌써 가실라요? 이 대배하고 자왕이라는 건 우리나라 토착이 돼갖고 월동을 해요. 자, 이거 철저 5만 갈게요. 중국인지 어딘지도 몰라. 냄새 살라. 자, 5만 출발할게요. 블루버드. 블루버드 10, 10만 나오고, 15, 15. 아유, 이거 힘드네. 블루버드 삼나무 15, 15.